안녕하세요. 알쓸정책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그 2006년생 청년들 주목해야 할 소식이 있어요.
아, 네. 청년 문화예술패스. 이게 추가 발급된다는 거죠?
맞습니다. 이게 지난번에 혹시 놓쳤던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 같아요.
그렇죠. 정부 발표자료 보니까 1차 때 신청 못했거나 뭐 발급은 받았는데 아직 사용하는 청년들 대상으로 다시 기회를 주는 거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그냥 새로 뽑는 게 아니라 기존의 혜택을 못 받은 청년들을 좀 챙겨주는 거네요.
네, 맞아요. 그런 취지로 보입니다.
지원 내용은 그럼 똑같던 거죠. 1인당 최대 15만 원.
네, 국비 10만 원에 지방비 5만 원 더해서 총 15만 원 지원이에요. 이게 뮤지컬이나 클래식, 뭐 콘서트, 전시회 같은 순수 예술 분야 관람에 쓸 수 있는 거고요.
아, 그렇군요. 평소에 좀 접기 어려웠던 공연 같은 거 볼 때 진짜 도움이 되겠어요.
네, 그런 목적인 거죠. 문화 경험 기회를 좀 더 넓혀주려는.
신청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였죠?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.
7월 7일, 바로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요. 11월 30일까지예요. 근데 이게 중요해요. 선착순 마감이라는 거.
아, 선착순. 그럼 이거 정말 서둘러야겠네요.
네, 맞아요. 공고에도 조기 마감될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그 협력 예매처, 놀티켓이나 예스24 통해서 신청하면 바로 포인트나 예매권으로 지급되니까요.
아, 신청하고 바로 쓸 수 있는 방식이군요. 편리하긴 한데 그만큼 경쟁이 치열할 수도 있겠어요.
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다른 문화 행사 할인 같은 거랑 연계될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긴 해요.
오, 그래요? 그럼 15만 원 이상의 혜택을 누릴 수도 있겠네요?
네, 그럴 가능성도 있죠. 아직 뭐 확정된 건 아니지만요.
그럼 정리해보면 2006년에 태어난 청년이라면 이번 추가 발급 절대 놓치면 안 되겠네요.
그렇죠. 문화예술 즐길 좋은 기회니까요. 주변에 해당되는 친구나 가족 있으면 꼭 알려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정말 좋은 정보네요. 자격되시는 분들은 잊지 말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. 선착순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.
네, 맞습니다.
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더 많은 정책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